반갑습니다. 유홍석입니다. 오늘은 EBS 수능특강 미적분 3강 여러가지 함수의 미분 파트에서 레벨 3 해설 강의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레벨 3의 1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 ABCD가 나왔습니다. 일단 정사각형 나왔으니까는 모든 변은 2가 되고 내각은 다 직각이다. 캐치해 주시고요. 내부에 선분 AB를 지름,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왔네요. 내부에 선분 AB를 지름으로 한답니다. 그러면 이 AB 자체를 지름으로 한다고 되어 있는 상태에서 반원이 주어져 있네요. 이렇게 반원이, 그죠? 반원이 주어져 있다. 반원의 호 위의 점 P에 대하여, 위의 점 P라고 나오면은 우리는 이렇게 보조선 두 개를 연결시켜주면은 무슨 삼각형이 된다? 그렇죠. 직각삼각형이 된다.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겠죠. 다음, 각 PAB가 이 각을 세타라 합니다. 선분 AP에 대하여 선분 AP와 호 AP로 둘러싸인 넓이를 F세타라 합니다. 이 넓이를 F세타래. 활꼴이죠. 활꼴이나 부채꼴이 나오면 반드시 중심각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중심각이 크기가 필요하니까는 다음과 같은 보조선을 그어야 되겠습니다. AB의 중점을 잡아서 여기를 M이라고 잡읍시다. 그래서 M과 P를 딱 이은 다음에 여기 중심각이 필요하죠. 우리는 AM과 그 다음에 MP 길이는 각각 1, 반지름 길이 1인 거 알고 있고요. 여기는 세타, 여기도 세타가 되겠죠. 두 밑각이 크기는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럼 중심각은 파이 마이너스 2세타가 되겠다라고 캐치를 하실 수 있겠죠. 그럼 넓이는 대충 다 구한 것 같아요. 오케이, 이제 됐습니다. 다음은 삼각형 PBC의 넓이를 G세타랍니다. 그럼 G세타인데 여기 한 변의 길이는 2래요. 여기가 세타고 직각이니까 얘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다시 한번 얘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요. 그럼 얘 또 세타가 되어지겠지. 그럼 끼인각이지 안해. 그럼 우리는 BP라는 것은 2에다가 세타가 되고 직각이니까 선생님 2 사인 세타죠. 그래서 BP 길이는 2 사인 세타입니다. 벌써 끝나버렸죠. 다 했네 얘들아. <laughs> 그럼 우리는 F세타 구하고 G세타 구해가지고 대입만 시켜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F세타 구하기 위해서 F세타는 활꼴의 넓이가 되어지죠, 얘들아. 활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시작합니다. 2분의 1 R제곱, R제곱이 1이죠. 1제곱 곱하기 다음은 중심각 파이 마이너스 2세타 마이너스 사인 중심각. 자, 이렇게 하면은 선생님이 활꼴 넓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이렇게 딱 정리를 해두시고, 그럼 벌써 활꼴 넓이 F세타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좀 정리 좀 할게요. 자, 그럼 2분의가 전개되면서 <laughs> 미안, 마이너스 세타 다음 이렇게 되면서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사인 파이 마이너스 2세타 사인 2세타랑 같죠? 그래서 사인 2세타를 적읍시다.
자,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F세타 자리에다가 이 친구를 쏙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럼 2분의 파이는 사라지겠고 여기 괄호 안에가 세타 플러스 2분의 1 사인 2세타가 되어지겠죠. 이까지 오케이. 다음 이제 G세타 들어가겠습니다. 자, G세타. G세타는 2분의 1 곱하기, 자, 양변인데 요 변은 2가 되어지고 여기는 아까 전에 2 사인 세타 구해놨죠. 2 사인 세타. 자, 그 다음에 끼인 각도 세타니까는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제 삼각함수의 극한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죠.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limit 세타가 0 플로 갈 때 암산 좀 도와줄래요? 세타 곱하기 2분의 파이 마이너스잖아. 그럼 2분의 파이 사라지죠. 그럼 여기 괄호 쳐두고 세타 플러스 2분의 1 사인 2세타 됩니다. 자, 이렇게 딱 되어지고 다음은 G세타는 좀 정리 좀 할까요? 2분의 1 날라가면서 2 사인 제곱 세타, 2 사인 제곱 세타. 자, 이렇게 되겠지. 괜찮나요? 오케이. 자, 그럼 우리는 세타가 0으로 갈 테니까 좀 가볍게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타 하나 나와 있고요. 이 친구는 좀 정리해 주시면은 세타 플러스 0 플러스 0꼴이잖아, 얘들아. 0 플러스 0꼴일 때 좀 쉽게 갈게, 얘들아. 2분의 1 사인 2세타는 그냥 세타랑 똑같은 거잖아. 그치? 그래서 요거는 <laughs> 이해되셨죠, 얘들아? 요거 자체가 세타랑 똑같은 거라고, 세타랑. 얘가 세타랑 똑같은 거라고. 따라서 세타 플러스 세타니까는 2세타가 될 것이고 분모는 몇 세타 제곱? 2세타 제곱 딱 되어지고 2 사인 제곱 세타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limit 세타를 0으로 보내는 거니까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고 요렇게 약분되겠네. 그죠? 그래서 이건 얼마가 되어집니까? 1 요렇게 해서 정리되겠습니다. 괜찮죠? 정리 잘 해두시고요. 자, 다음은 2번 들어갈게요. 뒤에 큰 그림이 있었네. <laughs> 자, 2번 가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습니다. 선분 AB를 1대 3으로 외분하는 점을 P, 선분 AB를 3대 5로 외분한 점을 Q라고 합니다. 점 P를 지나고 반원에 접하는 직선과 점 Q를 지나고 반원에 접하는 직선이 이룬 예각의 크기를 세타를 했을 때 사인 세타를 구하세요. 끝까지 보세요. 제자분들 중에 현장 수강생들 중에서 연락 와가지고 선생님 이거 못 풀겠어요 했는데 애가 탄젠 세타인 줄 알고 계속 못 풀었다고 하더라고요. 사인 세타입니다. 알겠죠? 이거 사인 세타입니다. <laughs> 그런 친구도 있더라고. 사람은 생각한 대로 보인다고 하잖아요. 그쵸? 자, 갑시다. 일단 AB의 중점에 여기를 O라고 딱 잡아보자. 원의 중심, 알겠죠? 반원의 중심 O라고 딱 잡은 다음에 AB를 제일 첫 번째 문제, 제일 첫 번째는 1대 3으로 외분하라고 했잖아. 그치? 그럼 A 입장에서 AB를 1대 3이니까 이쪽 반대쪽 방향이죠. A에서 B 가는 방향이 아니고, 그렇죠. 반대쪽 방향이죠. 그래서 1대 3이니까는 1 같고 다음은 3이니까는 하나, 둘, 셋 이렇게 되어지겠지. 우리끼리 반지름 길이를 그냥 1이라고 두면 얘들아, 반지름이 안 주어져 있으니까 1이라고 둬봅시다, 얘들아. 그러면 1이 딱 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되셨습니까? 그 다음에 P에서 다음과 같이 접선 날리라고 돼 있네. 자, 그럼 선생님이 P에서 이 반원에다가 접선을 쓱 날려볼게요. 이렇게 쓱 날렸지. 그럼 여기 접했단 말이야. 접했으면은 원과 접선은요, 반드시 반지름과 이렇게 수직입니다. 정리해두고 가겠습니다. 알겠죠? 여기서 수직입니다.
그럼 선생님 이 점을 T1이라고 한번 잡아보고요. 자, 이번에는 Q점을 어떻게 잡았냐면은 AB를 몇 대 몇으로 외분했냐면은 3대 5로 외분했대. 그러면 A 입장에서 3칸 가야 돼. 그치 얘들아? 3칸 가야 되니까는 하나, 둘, 세 칸 가야 돼요. 그쵸 얘들아? 그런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B까지 올 때 5칸. 3대 5 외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 Q점에서 또 한 번 더 이 반원에다가 접선을 쓱 끄랍니다. 그럼 여기 이제 또 접했죠 얘들아. 그럼 여기를 T2라고 딱 잡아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자, 그런 다음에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을 세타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도 이제 세타가 되어지겠지. 막꼭지각이니까. 그쵸? 자, 그럼 우리는 봅시다. 노란색 직선과 X축이 이루는 각을 알파라고 합시다. 이걸 X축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괜찮죠? 다음엔 요 Q에서 그은 접선과 X축이 이루는 각을 선생님이 베타라고 했을 때 세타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실 수 있겠죠. 세타는 준비되셨습니까? 오케이. 세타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우리가 정의할 수 있겠죠. 그러면 사인 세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는 결론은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어지겠습니다. 그럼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덧셈 정리에 의해서 사인 알파 다음엔 코사인 베타 다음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다음엔 사인 베타 이렇게 되어지겠죠. 그러면은 사인 알파와 코사인 베타 그리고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를 구하시면 되겠죠. 선생님 이렇게 가겠습니다. 반지름 길이 1이지 않습니까? 그치 얘들아? 반지름 1이니까는 요거 2대 그렇죠. 2가 되고 1이 되는 거니까 요 길이는 뭐가 되겠어? 루트 3이 되어지겠죠. 괜찮지? 그래서 바로 들어갑시다. 사인 알파는 2분의 1입니다. 다음 코사인 알파는 2분의 루트 3입니다. 이 정도는 다 될 거라고 생각할게요. 다음 코사인 베타입니다. 쌤 이번에는 여기서부터 이까지 길이가 4가 되어지지 얘들아. Q에서부터 O까지 길이 4입니다. 다음 OT2는 1이 되어지죠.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4대 1이니까 16 빼기 1 하면 얼마야? 15가 됩니다. 그럼 루트 15가 되겠네요. 이렇게 길이는 루트 15. 그래서 QT2까지는 루트 15입니다. 어차피 직각삼각형이잖아. 그죠? 바로 들어갈까요? 자, 코사인 베타는 4분의 루트 15입니다. 4분의 루트 15 이렇게 딱 되어질 것이고 사인 베타입니다. 사인 베타. 사인 베타는 4분의 이렇게 하면 1이 되어집니까? 4분의 1 이렇게 되어지겠죠. 다 했네 얘들아. 그래서 분모 몇 분의 되겠어? 아, 이쪽으로 쓸게 선생님이. 분모는 8분의 딱 되어지고 앞에 것은 루트 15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되어지겠지. 그래서 출제자분께서 구하고자 하는 것은 사인 세타가 8분의 루트 m 마이너스 루트 n이었습니까? 8분의 루트 m 마이너스 루트 n. 그럴 때 m과 n을 더하십시오. 답은 18 이렇게 되어지겠습니다. 뭐 엄청 어렵진 않죠? 정리 잘 해두시고요. 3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3번. 3번 문제 좀 어렵다고 학생들이 많이 그러더라고요. 그지?
자, 그림과 같이 OA는 OB는 1입니다. OA는 OB는 1이라고 돼 있대요. 그러면은 쭉 읽어보시면은 각 AOB는 2분의 파이 직각이죠. 그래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면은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1대1대 루트 2, 알겠지? 1대1대 루트 2. 그것 좀 잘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 특수각 45도. 오케이. 그 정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변 OA 위의 점 P에 대하여 OA 점 P에 대하여 큰 그림 좀 잘 씁시다. OA 점 P에 대하여 출제자분께서는 중심이 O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OP인 원이 선분 OB의 연장선과 만난 점을 Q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OP 이렇게 슥 원을 돌리라고 했지 얘들아. 근데 OB의 연장선과 만나도록 했을 때 만난 점이 Q랍니다. 그럼 이렇게 4분원이 된다는 소리죠 얘들아. 이거 직각이니까 4분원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점 O를 지나고 직선 PB와 평행인 직선이, 자, 직선 PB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요거 잘 보셔야 돼. 직선 PB랑 평행한 직선이라고 돼 있거든. 평행한 직선이 어디까지 읽었죠? <laughs> 평행한 직선이 PQ와 만난 점 R이랍니다. 어디 있어? 미안. 여기서 O에서 이렇게 평행하도록 때리랍니다. 평행하도록. 평행하도록. 그럼 평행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동위각, 엇각, 고로 닮음을 주장하시라고요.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은 그 다음 줄 나오는데 쭉 보시면은 쭉쭉쭉 보시면은 각 OBP를 세타라 합니다. 그래서 각 OBP를 세타라고 하기 때문에 여기 각도 뭐가 되어지고 얘들아 세타가 되어진다는 거죠. 이까지 되셔야 됩니다. 평행이라는 단어 때문에 세타. 자, 그 다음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점 R을 지나고 직선 OB, 직선 OB면은 마치 이제 X축으로 바라보시고요. 이 X축과 평행한 직선이 세 선분 OA, PB, AB와 만나는 점을 각각 C, D, E랍니다. 자, 그러면 왜 여기서 올라갈까요? 죄송합니다. 이 R에서 X축과 평행하도록 이렇게 그었습니다. 그럼 이것과 이것도 평행이지 얘들아. 그럼 우린 여기가 세타니까 여기도 세타가 되겠죠. 엇각에 의해서. 그지? 여기가 세타니까 여긴 동위각에 의해서 세타, 세타가 되어지겠죠. 알고 있는 건 다 쓰시라고 했다. 알겠지? 알고 있는 건 다 쓰세요. 자, 이런 상황에 여기 넓이를 F세타라 하고 여기 넓이를 G세타로 마지막에 정했고요. 자, 그 다음에 G세타분의 세타 곱하기 F세타의 극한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직각이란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얘들아. 그러니까 직각이 나와 있고 세타가 나와 있고 변의 길이 1이 나와 있으니까는 최대한 우리는 알고 있는 변들을 삼각함수로 표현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겠습니다. 알겠죠? 이 문제는 딱 삼각함수로만 표현 잘 해주신다면은 매우 쉬운 문제거든. 아, 쉽다고 말하는데 안 되지. 그지? 어렵진 않은 문제거든요. 근데 학생들이 삼각함수로 표현한 습관이 좀 안 돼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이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바로 들어가 볼게요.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이 길이가 1이란 거 알았고 이 길이가 1이라는 거 알았습니다. 그쵸? 얘가 1인 상황에서 밑변 빨간색 표현해 볼게요. 자, OB가 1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끼인 각이 이제 세타란 말이야. 여기 세타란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OP, 자, 이렇게 OP 길이는 탄젠트 세타라고 바로 우리는 하실 수 있어야 되겠죠. 밑변의 길이가 1이기 때문에. OP가 탄젠트 세타입니다. 그러면은 OQ도 탄젠트 세타라는 거죠. 여기는 좀 필기해 둡시다. 자, 똑같은 반지름이고 탄젠트 세타라는 거죠. 여기서 나는 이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 그러면 여기 탄젠트 세타입니다. 자, 여기 중심각 한번 볼까요? 얘가 세타면은 얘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입니다. 돌아가나? 자, 그러면 우리는 부채꼴 넓이에서 이 직각 삼각형 넓이 빼면 되겠죠. 일단 F세타를 구하기 위해서 부채꼴 넓이 가겠습니다. 부채꼴 넓이 시작할게요. 2분의 1 반지름 길이 탄젠트 제곱 세타. 다음 중심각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하면 부채꼴 넓이입니다. 여기서 마이너스, 난 직각삼각형 넓이 빼야 되겠죠. 보시면은 이렇게도 반지름입니다. 누가요? O, R도, OR도 반지름이 탄젠트 세타가 되겠죠. 그럼 탄젠트 세타에 대해서 이렇게 RC 길이는, 자, RC 길이 가겠습니다. 탄젠트 세타에 대해서 코사인 세타지 얘들아. 다시 한 번 더. 탄젠트 세타에 대해서 코사인 세타지. 탄젠트는 코사인의 사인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 친구는 사인 세타입니다. 자, 그럼 얘가 사인 세타인 상황에서요. 그죠? 얘는 한 번 더 뭘 해야 되니까는, 그렇지, 높이니까 사인 밑변의 사인인 상태에서 높이니까는 탄젠트 세타가 되겠죠. OC는 사인 탄젠트 세타입니다. 그래서 2분의 1에다가 자, 밑변은 사인 세타, 높이는 사인 세타의 탄젠트 세타죠. 그래서 이렇게 필기해 주시면 되겠지. 괜찮나요? 그럼 우리는 2분의 1에다가 탄젠트 세타로 묶어버리면 중괄호 탄젠트 세타, 중괄호 해야 되는데 여기 중괄호 <laughs> 중괄호 탄젠트 세타에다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있고요. 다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이제 묶여지겠지. 자, F세타는 다 구했습니다. 그죠? 자, 이제는 G세타 요 넓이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다시피 얘들아, 우리 계속 평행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단 말이야. 누구랑? 이 RE하고 OB랑 평행이라고요. 그러면 결국은 이 DE만 알면은 나는 뭘 알고 있을까 얘들아? 여기까지 높이를 알고 있단 말입니다. 누구로서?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로서 알고 있다는 거죠. 평행하니까. 그럼 결국 DE 길이만 구하면 되겠지. 갑시다.
G세타는 결국에 DE 길이만 구하면 되기 때문에 우리는 CE에서 CD를 뺀다가 목표겠죠. 다시 한 번 더. CE에서 CD를 뺀다가 목표겠죠. 이거 여기 집중을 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알고 있는 대로 쭉 가볼게요. CP 길이는 탄젠트 세타에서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빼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얘 길이는 탄젠트 세타에서 얘 빼는 거죠. 그지 얘들아? 그래서 1 마이너스 사인 세타입니다. 그러면 쌤 설명 이거 들어봐봐. 그림을 조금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가 P가 되고 C가 됩니다. 얘는 탄젠트 세타에다가 1 마이너스 사인 세타입니다. 그래놓고 여기 직각이고 여기가 세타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들은 여기가 이제 D예요, 얘들아. D예요. 그럼 CD 길이는 여기는 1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되겠죠. 뭐 코탄젠트로 이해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밑변에 대한 탄젠트이기 때문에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바로 딱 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CD 길이는 1 마이너스 사인 세타입니다. CD 길이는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CE 길이만 구하면은 DE 길이 구할 수 있겠지. 자, 여기서 보세요. CD 길이를 우리가 구했는 상태인데 CE를 알기 위해서 요거 잘 봐야 돼. 분명히 여기가 45도고 여기도 45도니까 이렇게 CE 길이나 AC 길이나 똑같단 말이야, 얘들아. 그럼 AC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요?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거죠. 이렇게 길게 한 번만 가볼게요. 이렇게 길게. 여기가 A였고 여기 O였고 B였거든. 그럼 최초로 이 AO 길이는 1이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쌤 이렇게 잘라보겠습니다. 여기가 C가 되고 여기가 E가 되는 상태거든. 이해됐어? 여기가 C가 되고 E가 된다고요. 우리 OC 길이는 사인 세타에 탄젠 세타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는 상황이야. 그래서 C에서부터 A까지 요 길이는 1 마이너스 사인 세타에 탄젠 세타 된다는 거죠. 아, 이거 참 어렵구나. 그죠? 아, 그래서 C에서부터 E까지 길이 또한 1 마이너스 사인 세타의 탄젠 세타 된다는 거죠. 아, 이거 어렵습니다. <laughs> 최종적으로 여기다 쓸게, 얘들아. 헷갈리니까는 예, 딱 쓰고 갈게. DE 길이가 조금 많이 어렵습니다. 그죠? DE 길이는 누구에서? CE에서 마이너스 CD가 돼야 됩니다. 근데 CE 길이는 누구랑 같으니까는 AC랑 똑같단 말이야. AC랑 똑같으니까 1 마이너스 사인 세타의 탄젠 세타. CD 길이는 미리 구해놨죠. CD 길이는 이 길이는 1 마이너스 사인 세타라고 구해놨습니다. 자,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고생 많았습니다. 이렇게 딱 된다는 거죠. <laughs> 어렵죠, 조금. 1, 1 날라갑니다. 그죠? 1, 1 날라가고 남는 것은 보시면은 사인 세타로 딱 묶으면 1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되어지겠죠. D 길이 다 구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G세타 갈게요, 얘들아. G세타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D니까 요거 그대로 쓸게, 얘들아. 사인 세타에 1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자, 높이는 아까 미리 구해놨죠. 이 높이는 뭐라고 했었어요, 얘들아? OC랑 똑같기 때문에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된다는 거죠. 높이는 두 직선 거리랑 똑같으니까요. 다 했습니다. F세타 구했고 G세타 구했죠. 마지막으로 구하고자 하는 것은 G세타 분의, 요거 분모가 되겠고 여기 F세타에다 세타 한번 더 곱한 다음에 극한값 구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구하겠습니다. limit 정리하면서 할게요. 세타가 어차피 어디로 가는 거기 때문에 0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자, F세타 이제 쓸게요. F세타는 천천히 갑니다. 2분의 1에다가 탄젠 세타는 세타라 적읍시다. 탄젠 세타니까는 얘도 세타 적고요. 요 놈은 어차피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데 세타를 0으로 보내도 이건 0이 안 되죠. 그럼 2분의 파이 쓰겠습니다. 곱하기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얘 0으로 보내면 0이네요. 끝났네, 얘들아. 이렇게 되겠지. 사인 요 놈 0이잖아요, 얘들. 이 자체 괄호 안에가 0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알아듣겠어요? 이렇게 딱 정리해 두셔도 돼요. 선생님 저는 그냥 얘를 세타적으로 쓰고 싶습니다 하시면 쓰세요. 아, 나쁘지 않습니다. 쓰세요. 쓰시면 어차피 0으로 보내진다는 것은 알 수 있을 겁니다. 선생님 세타가 0으로 할 때는 다시 한 번 더. 다항식에서 발상법, 다항식에서 발상법. 항상 최소차항만 중요해. 알겠? 최소차항만. 근데 얘는 2차가 됐잖아. 1차 있고 2차 있으면 2차는 어차피 버려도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이거 0으로 보낸 겁니다. 알겠죠? 쓰시고 싶으시면 쓰셔도 됩니다. 자, 분모 2분의 1 사인 세타를 세타로 적으시고요. 얘도 마찬가지야 되는데 얘 0으로 보내시라고. 얘를 0으로 보내 앞에 1이 있잖아. 그럼 1이 되는 거죠. 이건 1. 얘 세타, 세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분모는 2분의 1의 세타 세제곱이죠. 자, 지금부터 지울 거 지우겠습니다. 세타, 세타, 2분의 1, 2분의 1, 세타, 세타 남습니다. 그러면 결국엔 분모 세타가 남고요. 분자는 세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제곱이죠. 세타를 약분시켜 보시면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잖아. 근데 세타가 0으로 가는 거니까는 답은 어디로 수렴하겠어? 2분의 파이로 수렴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집니다. 3번 문제 좀 어려웠습니다. 선생님 봐도 뭐 쉽다라 표현하면 내가 나쁜 사람 되겠죠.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변들을 삼각함수로 표현하는 걸 좀 습관을 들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요 G세타 넓이 구할 때 DE는 어떻게 어떻게 구하는데 선생님 저는 야 이거 끼인가 구할 수 있으니까 이거 다 구할게요. 아, 그렇게 풀면 좀 어렵지 않을까요? 그것보다는 미리 OC라고 하는 요 삼각형의 높이를 미리 구해놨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DE만 구하고 끝내도 된다라는 거죠. 알겠습니까? 자, 3번 문제 복습 좀 많이 해두십시오. 3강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4강 때 뵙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